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육억 원대가 현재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가격이 폭락해 이억 원대입니다. 사억 원 이상이 폭락했습니다. 이 주택은 단순한 주택이 아니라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튼튼한 구조와 넉넉한 공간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주차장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거 공간만큼이나 중요한 휴식 공간인 마당 역시 알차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 마당 덕분에 도심 속 아파트에서는 누리기 힘든 휴식을 일상에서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내부 공간 또한 넉넉하게 잘 설계되어 있어서 삼, 사인 가족이 거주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주택으로 들어오는 길, 도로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까지 오시는 여정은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본 주택까지 연결되는 도로는 그 어디 한 군데도 흙먼지 날리는 비포장도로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아스팔트로 포장된 도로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본 주택이 오르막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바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이 주택 앞까지 막힘없이 원활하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원주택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공간, 바로 주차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주택의 주차장은 눈에 띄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셔터문으로 된 공간이 바로 이 집의 전용 주차장입니다. 이 주차장은 차량 총 두 대를 댈 수 있도록 넉넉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충분히 넓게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문콕 걱정 없이 편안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의 구조를 보면 아주 튼튼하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져 있습니다. 이 구조는 건물의 안전성과 내구성을 높여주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그리고 외부와 차단되는 셔터문이 설치되어 있어 차량을 비눈 외부의 위험 요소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이 주차장 입구는 도로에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곧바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편리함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장 건물 바로 옆에 보면 하나의 문이 눈에 띕니다. 이 문이 바로 이 주택의 대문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독특하게도 이 대문은 일반적인 철문이 아니라 빌딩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유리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유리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위층 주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면 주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계단과 계단실이 바로 주차 공간과 주택 공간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통로 역할을 합니다. 한편 주차장 옆쪽 외부에도 길게 뻗은 또 다른 계단이 하나 보일 겁니다. 하지만 이 계단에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계단은 본 주택에서 사용하는 계단이 아닙니다. 이 계단은 바로 이 집 뒤쪽에 위치한 이웃집에서 사용하는 통로입니다.
따라서 본 주택의 정식 입구는 주차장 옆에 있는 유리문 안쪽 계단실입니다. 또한 주차장과 계단실이 있는 지면과 실제로 주택 건물이 앉아있는 지면 사이에는 상당한 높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 덕분에 주택은 더 프라이빗하고 좋은 조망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주택으로 올라가기 전에 마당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은 주택 건물이 부지 뒤쪽으로 배치되어 있고 건물 앞쪽으로 넓게 마당 공간이 빠져있는 형태입니다. 이 마당은 그저 하나의 공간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용도에 따라 두 군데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평지가 아닌 층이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옆 계단실을 통해 위로 올라오시면 가장 먼저 넓게 펼쳐진 데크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이 데크 공간은 그야말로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테이블은 물론이고 여러 개의 의자나 대형 테이블을 놓더라도 빈 공간이 많이 남을 정도로 매우 넓습니다. 이 넓은 데크 공간은 이 주택의 야외활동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날씨 좋은 날 이곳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기거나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여유로운 티타임을 갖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데크 공간 옆쪽으로 쭉 걸어가면 정자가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정자 주변에는 여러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서 정자 전체에 깊은 그늘이 풍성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제 주택 건물 쪽으로 가려면 다시 돌계단을 몇 개 올라가야 합니다. 데크 공간, 계단실의 높이와 주택 건물이 있는 마당 공간 사이에 다시 한번 높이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돌계단을 올라서면 작은 잔디 마당과 그 뒤에 주택이 있습니다. 마당은 이렇게 잔디 공간과 데크 공간이 적절하게 혼합되어 있어서 관리의 용이성과 활용도를 모두 높인 실용적인 구성입니다. 이제 이 주택의 외관 구조를 보겠습니다. 먼저 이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대략 십일 년 정도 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원주택으로서는 아직 비교적 새 건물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매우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재에도 강하며 무엇보다 층간 소음이나 진동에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튼튼한 구조 위에 주황색 아스팔트 싱글 지붕을 얹은 이 층 건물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지붕의 형태는 사각형 모양인 방형 지붕과 여러 면이 모여 이루어진 모임 지붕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외벽 마감재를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베이지색과 갈색 벽돌이 혼합되어 치장되어 있습니다. 이 벽돌들은 그냥 붙인 것이 아니라 치장 벽돌 쌓기 방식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건물 외관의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따뜻한 색상의 벽돌 조합이 전원주택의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고 있습니다. 창호는 모두 화이트 색상의 이중 하이샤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관에서 눈에 띄는 흥미로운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일 층 거실 쪽에 보면 굴뚝처럼 보이는 구조물이 하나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굴뚝이 실제로 일 층 거실과 연결되어 벽난로로 사용되는 것인지 아니면 거실 앞에 있는 발코니와 연결된 어떤 시설물인지에 대해서는 외부에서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로 내부를 확인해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층 거실 앞쪽 발코니에는 햇빛을 가려주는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어닝 덕분에 비가 오거나 햇살이 강할 때도 발코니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층의 한가운데를 보면 마치 궁전식 기둥이 세워져 있는 듯한 인상적인 구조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기둥들은 평면도에는 별도로 표시되어 있지 않은 부분입니다. 아마도 이 기둥들이 있는 공간은 이 층의 발코니나 베란다로 사용되는 공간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래서 실제 평수보다 훨씬 더 넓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은 옥상은 따로 없으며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이 여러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태양광 패널은 전기요금을 절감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태양광 패널이 매각 물건에 포함되어 함께 넘어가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현재로서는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감평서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별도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이 멋진 집이 앉아있는 땅, 즉 토지 정보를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주택의 토지는 하나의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적도상에서 기호 일 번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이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땅입니다. 이 땅의 지목은 대지이며 현재 단독주택의 건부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땅의 모양을 살펴보면 완벽하게 정확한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은 아닐지라도 전반적으로 직선으로 잘 빠져있는 형태입니다. 주택은 남서쪽 방향으로 노폭 약 육 미터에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육 미터 폭의 도로는 차량 두 대가 충분히 교행할 수 있는 너비이기 때문에 진출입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토지의 면적은 육백칠십팔 제곱미터입니다. 이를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평수로 환산하면 이백오 점 영구오 평에 해당합니다. 이백 평이 넘는 넉넉한 면적 덕분에 주택 건물 외에도 넓은 마당, 주차장, 정자 등 다양한 외부 시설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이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하실 주택의 내부 구조를 건물 평면도를 통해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로와 접해 있는 주차장 건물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평면도상에서 이 공간은 지면과 접해 있지만 지하 일 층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건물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차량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주차장 건물의 면적은 오십육 점 팔사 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하면 십칠 점 일구사 평입니다.
차량 두 대를 위한 충분한 면적입니다. 주차장 바로 옆에 붙어있는 공간이 바로 제시외 건물 기역으로 표시된 계단실입니다. 주차를 마친 후 주택으로 올라가는 통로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상가처럼 유리로 된 문으로 출입하며 구조는 경량 철골조의 폴리카보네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계단실의 면적은 십육 점 이 제곱미터로 사 점 구영일 평의 크기입니다. 이 공간이 비와 눈을 피하며 안전하게 주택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제 주택의 주요 생활 공간인 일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의 면적은 백이십칠 점 구구 제곱미터로 삼십팔 점 칠일칠 평에 달하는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현관, 거실, 주방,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드레스룸, 다용도실, 내부 계단, 창고, 보일러실, 발코니 두 개, 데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데크 공간을 통해 들어오면 바로 현관으로 연결됩니다. 현관에는 외부와 내부를 분리해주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정면에 내부 계단이 보입니다. 이 계단은 이 층으로 연결되는 통로이며 계단이 시작되는 아래쪽 공간은 죽은 공간이 되지 않도록 창고로 알뜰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관의 오른쪽 공간은 주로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있는 거실과 주방이 시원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빠져 있어서 요리하기에 편리하며 주방 바로 옆에는 세탁 등을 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안쪽에 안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방은 침실 외에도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이 딸려있는 부부 공간입니다. 현관의 왼쪽 공간에는 방이 한 개 더 위치하고 있으며 이 방 옆에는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쪽에는 보일러실이 있는데 보일러실은 주택 후면을 통해서만 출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소음을 줄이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일 층에는 외부 공간인 발코니가 주택의 앞쪽과 뒤쪽으로 두 개가 빠져 있습니다. 앞쪽 발코니는 거실과 연결되어 마당을 바라볼 수 있고 뒤쪽 발코니도 다용도실 등과 연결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 출입구 쪽에는 넓은 데크가 있어 실내외 활동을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 다음은 이 층을 보겠습니다. 이 층은 육십삼 점 이사 제곱미터로 십구 점 일삼 평의 면적으로 일 층보다는 작게 빠져 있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 일 층 거실과는 별도로 활용할 수 있는 가족실 겸 거실, 그리고 화장실 한 개, 마지막으로 일 층과 연결되는 내부 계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층의 가족실 겸 거실은 단순히 복도처럼 작게 빠진 공간이 아니라 꽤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서재, 아이들의 놀이방, 영화 감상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일 층과는 별개로 프라이빗한 가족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까지 갖추고 있어 자녀들을 위한 독립적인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본 주택의 총 건축 면적은 이백사십팔 점 영칠 제곱미터로 평수로는 약 칠십오 점 영사일 평에 달하는 매우 큰 규모의 주택입니다. 전반적인 내부 구조를 종합해보면 현관, 거실 두 개, 주방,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드레스룸, 다용도실, 내부 계단, 창고, 보일러실, 발코니 두 개, 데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삼 인에서 사 인 식구가 거주하기에 공간이 넉넉하고 충분합니다. 모든 공간이 널찍하게 잘 빠져있기 때문에 쾌적하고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주택의 거실은 주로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서향은 오후 늦게까지 햇빛이 잘 들어오는 방향으로 채광이 우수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당의 한쪽 모퉁이 부분에는 주택 외에 추가로 설치된 제시외 건물들이 있습니다. 제시외 건물 니은은 바로 앞서 마당 설명에서 보았던 정자입니다. 구조는 목조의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면적은 칠 점 오 제곱미터 이 점 이육구 평입니다. 마당에서 운치를 더해주는 중요한 휴식 공간입니다. 제시외 건물 디귿은 이 정자 바로 옆에 붙어있는 닭장입니다. 구조는 목조의 비닐 지붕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으며 면적은 사 점 이 제곱미터 일 점 이칠일 평의 작은 크기입니다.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취득 후 철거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주택의 임차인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작성된 매각 물건 명세서에 따르면 본 주택에는 현재 주거점유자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 점유자의 이름이 주택의 소유주 이름과는 다릅니다. 명세서상에는 이 점유자에 대한 임대기간, 보증금, 월세 등의 구체적인 정보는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전입신고일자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날짜는 말소기준일입니다. 본 주택의 말소기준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 일입니다. 이 주택의 말소기준일이 점유자의 전입신고일자보다 더 빠릅니다. 만약 점유자가 임차인이라고 하면 법적으로 후순위 임차인입니다. 따라서 이 주택을 낙찰받게 되더라도 선순위 임차인이 아니기 때문에 낙찰자가 임차인에게 따로 물어줄 돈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제 주택 주변의 환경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본 주택의 부근은 전형적인 전원 지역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 집과 같은 단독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거나 흩어져 있으며 요양시설 같은 복지시설도 눈에 띕니다. 이 외에는 농사를 짓는 논밭, 그리고 나무가 우거진 산 등으로 넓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환경입니다.
이번에는 이 주택의 위치적 조건과 생활 편의시설과의 거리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중교통 이용 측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주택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까지는 큰 도로까지 나가야 하므로 거리가 좀 있습니다. 구체적인 거리는 일 점 일 킬로미터이며 걸어서 이동할 경우 약 십칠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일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이 도보 시간이 다소 길게 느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많이 걸어야 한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는 있지만 그곳을 오가는 버스의 배차 간격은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배차 간격이 보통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로 운행되고 있어서 한 번 정류장에 도착하면 오래 기다리지 않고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좋으나 정류장까지 많이 걸어야 한다는 점이 상쇄되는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생활의 필수 요소인 마트와의 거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마트까지의 거리는 십일 킬로미터로 자차로 이동할 경우 십팔 분이 걸립니다. 전원주택의 특성상 마트와 같은 대형 생활 편의시설은 대부분 먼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삼십 분까지는 걸리지 않고 이십 분 내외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한 번 장을 볼 때 넉넉하게 보신다면 큰 불편함은 없을 것입니다. 마트까지의 접근성은 자차 이용이 필수적이라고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주택이 위치한 지역에서 주변의 주요 도시들까지의 광역 접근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주요 도시들이 근처에 인접해 있습니다. 포천, 가평, 구리, 의정부, 양주, 서울, 동두천 등이 이 주택의 주변 지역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포천까지는 포천시청 기준 이십구 킬로미터로 자차 사십삼 분 소요됩니다. 가평까지는 가평군청 기준 삼십삼 킬로미터로 자차 삼십팔 분 소요됩니다. 구리까지는 구리시청 기준 삼십팔 킬로미터로 자차 사십칠 분 소요됩니다. 의정부까지는 의정부역 기준 사십사 킬로미터로 자차 오십 분 소요됩니다. 양주까지는 양주시청 기준 사십팔 킬로미터로 자차 오십팔 분 소요됩니다. 서울까지는 잠실역 기준 사십팔 킬로미터로 자차 사십구 분 소요됩니다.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예상외로 매우 좋습니다. 동두천까지는 동두천 시청 기준 오십일 킬로미터로 자차 오십팔 분 소요됩니다. 종합해보면 수도권 주요 도시들까지 한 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하며 특히 서울까지의 접근성이 예상보다 좋아 수도권에 직장을 두신 분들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건 정보입니다. 종목은 단독주택이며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칠구구일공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사백구만 백사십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본건 주택 있는 땅 평당 가격은 백이십삼만 육천삼백육십구 원에 책정되었으며 제시외 건물 제외 주택 평당 가격은 오백십오만 사백삼십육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최저가는 이억 칠백이십만 삼천 원이며 보증금은 이천칠십이만 삼백 원입니다. 주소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이며 상세한 주소는 더보기를 참조해주세요. 토지 평수는 이백오 점 영구오 평이며 건물 평수는 제시외 건물 포함 팔십삼 점 사팔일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이며 매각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목요일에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본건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본 주택은 육억 원대 고급 주택이었으나 현재는 무려 사억 원 이상이 폭락하여 이억 원대입니다. 이 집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전원주택으로 칠십오 평이 넘는 건물 면적을 자랑합니다. 방 세 개와 거실 두 개, 화장실 세 개 등 넉넉한 내부 공간은 삼, 사인 가족이 아주 여유롭고 쾌적하게 살기에 충분합니다. 널찍하게 잘 빠진 공간 덕분에 답답함 없이 전원 생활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시생활에서는 꿈꾸기 어려운 여러 부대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차량 두 대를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별도의 셔터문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주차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넓게 빠진 마당은 휴식의 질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 마당에는 넓은 데크 공간과 운치 있는 정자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바베큐 파티를 열거나 혹은 혼자 조용히 티타임을 즐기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위치적으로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이 조용하고 쾌적한 전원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수도권인 서울까지 자차로 한 시간 이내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장점을 종합해 볼 때 이 주택은 단순히 투자를 위한 물건이 아니라 실제로 거주하실 분들에게 괜찮은 곳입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